뭐 따로 사셨는데 부모님께서 같이
중요하지.
합가?
<laughs> 나도 모르겠네.
몰라요.
<laughs> 아무튼. 살고 있는데 시공이 가능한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왜냐면 이제 보통 인테리어 이런 시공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 짐이 다 나와 있는 상태에서 전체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개념이겠지만, 우리도 물론 그런 시공을 하긴 합니다. 근데 보통은 고객님 짐들 굳이 빼지 않더라도 할 수 있는 시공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고객님 짐들 같은 경우에 두고서 부분적으로 보양 작업을 하고서 딱 그 부분만, 단열이 들어가야 되는 부분과 약품 처리가 들어가야 되는 부분만 시공이 들어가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있으셔도 되고 없으셔도 되고 저희는 그거 상관이 없죠, 저희는.
네, 그것들도 뭐 계신다고 하셔도 효율적으로 저희가 공사를 진행하기 때문에 계셔도 상관없으시고요. 거의 한 80% 이상은 고객님이 살고 계시는 집에서 시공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다년간 시공을 해왔던 경험상으로 이제 효율적으로 이렇게 방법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죠. <laughs> 그런 분들도 계세요. 저희가 시공을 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조용하게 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고객님께서 이제 살고 계시더라도 그거랑 전혀 상관없이 저희가 알아서 다다닥 하면서 작업 들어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기존에 뭐 이제 들어가기 전에 설명은 다 드리고 하죠.
그쵸? 예. 이용할 수 있게끔 그것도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저희가 지금 살고 있는데 시공 가능한지도 물어보셨는데, 시공하고 나서 그 남은 그 공간들 혹시 뭐 잠을 잔다던가 이렇게 뭐 움직이시던가 이런 게 불편한 게 없냐고 물어보시는데, 저희가 시공하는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보양 작업을 하고 들어가는 것도 있고, 만약에 저희 짐 같은 작업 도구도 두게 되는데 그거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마무리를 잘 짓고 나오기 때문에 고객님이 일상생활 하시는 거는 전혀 어렵지 않게끔 들어간다.
그렇죠. 문제가 없죠.
네.
그리고 또 가구 같은 문제에서도 말씀을 좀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쵸.
특히나 또 이제 무거운 장롱 같은 경우라든지 아니면 붙박이장 이런 것도 저희가 어느 정도까지는 저희가 빼드리고 작업을 하고 다시 넣어드리고는 가능한데요. 안 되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뭐 슬라이드장이라든지 뭐 이제 가구 쪽에도 전문가가 필요한, 손길이 필요한 부분에서는 좀 양해를 부탁드리는 경우가 있고요.
그쵸. 어려운 경우가 한 번씩 있죠.
또 베란다 같은 경우에 특히나 어느 정도의 세탁기 하나 정도, 그리고 통돌이 같은 경우는 저희가 쉽게 그냥 빼고 진행을 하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가전제품. 가전제품. 그쵸. 혼자도 가능합니다. 그 정도. 드럼 세탁기.
드럼 세탁기, 그쵸?
요즘 건조기 또 있는, 와, 이거 힘들어요.
네.
<laughs> 허리 나갑니다.
드럼 세탁기가 따로 있고 건조기 따로 있으면 어느 정도는 저희가 움직여서 이렇게 하기도 하지만은, 드럼 세탁기 위에 건조기가 이제 설치가 돼 있는 상황에서는 저희가 또 건드리기가 쉽지 않죠.
네. 그쵸.
왜?
그쵸.
고가의 장비를 저희가 전문가가 아닌 저희가 옮겼다가, 그쵸, 스크래치나 아니면 기계적인 문제가 발생하면 뭐 저희 시공에
괜히 또 문제가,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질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도 그 기계적인 전문가가 좀 필요한 부분이 사실상 좀 있는 편이죠.
무서워요. <laughs> 무서워 그거는. 그런 거 말고는 저희가 웬만하면 다 하고 하기 때문에 그러면 네.
네. 네. 예, 서비스 차원으로 진행을 좀 도와드리는 편이 있습니다.
네.
또 뭐가 있죠?
그거를 다시 설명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견적 나갔을 때 좀 약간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들, 좀 신경 써서 부분.
네.
대표님 어떤 거 있으세요?
저는 특히나 이제 고객님께서 어떻게 생활하시는지를 좀 변화가 있었는지를 좀 확인하는 편이 좀 있고요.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희 5년 동안 여기서 살고 있었는데 갑자기 작년에 곰팡이가 생겼고 결로가 더 심해졌어요.
맞아요. 있었어, 맞아. 갑자기. <laughs> 맞아.
뭐 아니면 갑자기 곰팡이가 생겼어요.
그 전까지는 없었는데, 맞아요.
그렇죠. 그런 경우에서 고객님의 삶에 있어서 어떤 변화가 좀 있었는지를 확인차 여쭤보는 것들이 뭐 있는데, 일단은 예를 들자면 뭐 가족 구성원이 조금 더 늘어났다던가, 뭐 예를 들자면 또 아기가 태어났다든가, 아니면은 뭐 따로 사셨는데 부모님께서 같이
중요하지.
합가?
<laughs> 나도 모르겠네.
뭐 몰라요.
<laughs> 아무튼.
일단 저희 같이 사시게 되셨는지, 그렇다면은 평소의 습관대로가 약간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그쵸.
나는 환기를 많이 하면서 살았는데 아기가 태어나다 보니까는 겨울철에 환기를 좀 못했다던가, 가습기를 좀 많이 틀었다던가, 아니면 어르신분들은 좀 추위를 많이 타시잖아요. 그죠?
그쵸.
그렇게 해서 환기를 조금 덜 했다던가, 예를 들어서 그런 경우에서 결로가 생겨서 아니면 습도가 높아져서 생기는 경우가 좀 더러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들을 좀 중요하게 좀 보는 경우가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주변 환경들입니다. 어디에 집이 위치하고 있는지, 도시에 있는지 아니면은 산 쪽에 있는지, 뭐 앞에 강이 있다던가, 네, 그런 경우에서는 조금 달라지는 경우가 있고요.
바닷가 이런 것도 있고.
방향, 뭐 동서남북의 북향이라든지, 그러면 좀 그늘진 데라서 온도 차이가 3도 이상 차이가 나면 결로가 생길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중요하게 보는데, 과장님은 좀 어떤 걸 중요하게 봅니까?
저는 일단 결로에 좀 초점을 둬가지고 샤시를 혹시 바꾸신 지 얼마나 됐는지 하고, 왜냐면 저 누수 문제에 좀 신경 많이 쓰는 편이거든요.
음, 그럴 수 있죠.
왜냐면 이제 최근에 지어진 집은 좀 아닐 수 있겠지만 저희 집 같은 경우에 사실상 내부 보수 개념으로 들어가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래서 누수 같은 샤시라든가 코킹 작업이 어떻게 돼 있는지라든가, 아니면 샤시 바꾸신 지 얼마나 됐는지, 그리고 추가적으로는
음, 그렇죠.
뭐 크랙이라든가 이런 것도 좀 많이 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벽면 보수 상황. 왜냐면 요거는 이제 저희가 완전히 마무리까지 해드릴 수는 없겠지만 고객님도 저희 시공 전에 이런 부분을 알고 계셔야 되겠죠.
그렇죠.
우리는 견적을 지금 나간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굳이 시공이 안 들어가더라도 고객님 집에서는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약간 그런 걸 좀 더 많이 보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사실상 며칠 전에도 공사 전까지는 샤시가 문제인지 모르셨던 고객님이 계셨는데 일단 공사를 진행을 하셨어요. 단열 때문이었죠. 그래서 공사를 진행하셨는데 물론 곰팡이도 있었고요. 근데 공사하는 중간에 비가 왔었어요. 저희는 사실상 비가 와도 공사는 가능합니다.
그죠. 안에서 할 수 있죠. 네.
네, 실내에서 하는 거고, 습도가 높아져도 저희 이제 공사를 하는 데는 문제가 사실 없어요.
비가 오나 뭐.
겨울철에도 마찬가지죠. 근데 중요한 건 그 공사를 진행하는 동안 비가 왔을 때 갑자기 샤시에서 물이 엄청 들어왔죠.
갑자기 누수가.
그래서 공사를 잠깐 중단을 했었던 경우가 있는데, 어쨌든 저희가 샤시 중간에 이게 체크를 하기도 하지만은 일단 고객님께서 샤시 문제로 좀 고민을 좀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샤시 공사가 좀 잘못됐다, 그리고 오래돼서 좀 바꿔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좀 들으셔서 요번에 좀 바꾸고 다시 공사를 중단한 거를 다시 진행하는 걸로 이렇게 진행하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래서 누수에 관한 문제, 크랙 이런 거죠.
저도 그래서 그런 건 좀 많이 보는 거예요. 저는 그런 걸 좀 많이 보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방문해서 진단하는 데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일단은 꼭 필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방문을 드리는 걸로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곰팡이 단열 시공에 필요한 첫 번째로 중요한 방문 진단, 그리고 견적이라고도 하죠. 그것들을 왜 꼭 해야 되는지 그것들을 좀 설명을 드렸는데 혹시 이해가 좀 가십니까? 네, 이해가 가겠죠?
그럼요. 이게 가실 거라 생각합니다.
가시겠죠? 네, 네,
그래서 전 몇 가지 전달 사항이 있어요. 왜냐면 저희가 회사가 뭐 지사가 굉장히 많으면 너무 좋겠지만 지금 저희가 이제 경기도 광주에 있는데 저희가 이제 고객님께서 많은 성원과 그리고 관심 가져주셔가지고 견적들이 되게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근데 이게 아셔야 될 게 저희도 당연히 빨리 가드리고 싶지만 저희도 이제 들어오는 일정에 맞춰가지고 오늘 만약에 서울 쪽에 가게 된다고 하면 서울 쪽에 맞춰가지고 그 일정에 맞춰서 나가다 보니까 뭐 오전에는 서울, 뭐 오후에는 인천 이렇게 갈 수가 없어서 일정별로 좀 약간 몰아서 간다는 점을 꼭 설명드리고 싶고요.
그렇죠.
그리고 저는 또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간단한 집안 정리를 조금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집안 정리가 되어 있어야 저희가 고객님 집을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볼 수 있고 확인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혹시라도 미연에 생길 수 있는 문제를 또 고객님께서 모르셨던 문제까지 저희가 봐드릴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그런 집안 정리를 좀 해주신다고 하시면 저희가
그렇죠. 그렇죠. 공간에 볼 수 있게.
조금 더 쉽고 그리고 더 빠르게 도와드릴 수 있지 않나 좀 생각을 해봅니다.
네,
저는.
네.
그리고 저도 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일단 방문 진단을 저희가 하더라도 꼭 안 하셔도 하시면 좋겠지만 꼭 안 하셔도 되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요. 그리고 일단은 아직까지는 무료로 방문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부담을 안 가지셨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습니다. 저희도 의사 선생님처럼 봐야지 정확히 알 수 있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정확한 진단을 통해서 정확한 견적 금액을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쵸?
저희가 구두상으로 들었을 때 가견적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거는 사실상 인테리어에서는 가능할지 몰라도 저희 쪽에서는 좀 어렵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좀 부담을 갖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견적 신청을 전화로 받고 있습니다. 1661-4642라는 번호로 지금 받고 있는데요. 이제 이쪽으로 연락 주시게 되면 이제 지금 전화 받으시는 분이 상담을 주실 수 있고요. 나는 전화하는 건 좀 부담스럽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인터넷에 편하게 힐더홈을 검색을 해보시면은 저희 회사 홈페이지가 있고요. 그 홈페이지 안에 고객님께서 기재하고 싶은 걸 기재할 수 있는 그런 것들 만들어 놨으니까 그쪽으로 해주시면 저희가 확인을 하고서 다시 연락을 드리는 그런 방식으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오늘 저희가 이렇게 이제 곰팡이 제거, 단열 시공적인 부분은 왜 방문 진단을 하는지 지금 설명을 다 드렸는데 충분히 이해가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거 말고도 저희한테 궁금한 사항들을 워낙 또 많이들 물어보시니까, 근데 그런 건 또 저희가 또 전화 상담으로 또 많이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또 그쵸?
그리고 또 댓글로도 여쭤보시면은 바로바로 답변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댓글로도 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거기로도 이제 많은 문의와 뭐 이제 관심을 좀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알람 설정 네.
네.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럼 힐더홈이었습니다.